Hello, everyone. We are now in our third week of school, and I hope everyone is doing okay. I hope you're keeping just safe and healthy, even though just it's still COVID time. I hope that you are doing well overall. I just want to once again welcome you to chapel time. So why don't we once again, before we start with the time of worship and the message, why don't we start with the word of prayer? So let's fold our hands and close our eyes and let's pray. Dear God, we thank you for another start to this week. We thank you that we can be here. We can be here when we can be healthy, we can be safe, and we can have the opportunity to learn. We thank you so much for being with us each and every step of the way. We thank you for leading us and guiding us, and we thank you for bringing the right people around us to help us through life. We thank you so much for your faithfulness. We just pray today, once again, that you'll open your ear, you'll open our ears and our eyes so that we can hear and see your voice today. Thank you, Lord. May you bless our community. And in Jesus' name, amen. Amen. Have a wonderful day, everyone, and I will see you again soon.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4장 19절부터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여자는 선생님, 제가 보기에 선생님께서는 예언자이십니다. 우리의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으나 유대인들은 예배할 수 있는 유일한 장소는 예루살렘에 있다고 주장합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인이여, 나를 믿으시오. 이 산에서도 아니고 예루살렘에서도 아닌 당신네들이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올 것이요. 사마리아 사람인 당신네들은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나 우리 유대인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을 예배하오. 그것은 구원이 유대인들로부터 나오기 때문이요. 그러나 참되게 예배하는 사람들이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할 때가 올 것인데 지금이 바로 그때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예배하는 사람들을 찾고 계시오. 하나님께서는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만 하오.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은 어떻게 예배해야 할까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지금 코로나 4단계가 굉장히 길어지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또 한 달이 연장이 되었어요. 굉장히 아쉽죠. 그리고 이런 상황 가운데서 아마 많은 친구들이 비대면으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을 것 같아요. 영상으로 녹화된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도 있고 줌이나 유튜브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예배하는 친구들도 있죠. 지금 우리가 드리고 있는 것도 온라인 예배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반에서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곤 있지만 우리 모든 사람들이 예전과 같이 함께 모여서 함께 예배하지 못하고 있죠. 이렇게 우리가 온라인 예배를 참 많이 드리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 예배를 어떻게 드리고 있나요? 궁금합니다. <clears throat> 어떤 친구들은 정말 잘 예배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것이겠지만 이렇게 예배를 드리다가 멍하니 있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멍하니 있다가 정신을 차려보니 예배가 끝나 있고 이런 경험이 다들 한 번씩은 있죠? 그리고 어떤 친구들은 예배를 드리다가 유튜브에 내가 좋아하는 게 떠 있어. 이거 한번 잠깐 들어가 볼까? 갑자기 인터넷에 검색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잠깐만 검색해볼까? 이렇게 다른 짓을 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해본 친구들도 많죠? 이렇게 온라인 예배를 잘 드리는 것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집중하는 것이 쉽지 않아요. 지금도 우리 친구들 옆 사람을 한번 보세요. 벌써 다른 생각을 하고 멍 때리고 있는 친구들이 있죠? 네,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온라인 예배를 잘 드리는 것을 포기할 수는 없어요. 이 시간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시간이기에 우리는 이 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정성껏 드릴 수 있도록 항상 힘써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어떠한 마음으로 어떠한 자세로 하나님을 예배해야 될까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가 예배라는 단어의 의미를 함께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배, 우리가 정말 많이 쓰는 단어지만 무슨 뜻인지 정확히 알고 있나요? 네, 예배는 한자어입니다. 그래서 한자로 쓰면 이렇게 돼요. 이게 뭐야? 싶지만 이 한자의 뜻을 살펴보면 예절 예자에 절할 배자입니다. 그래서 예배는 예의를 갖추어 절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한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예의를 갖추어 절한다. 즉 우리가 준비된 모습으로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 바로 <clears throat> 예배라는 것입니다. 또 영어로 예배는 뭐죠? 네, worship입니다. Worship, 이 단어는 worth와 ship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단어라고 합니다. 네, worth는 가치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즉 worship은 가치 있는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는 것을 의미해요. 하나님 앞에 나의 가장 가치 있는 것을 드리는 것이 바로 예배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렇다면 이 예배라는 단어와 worship이라는 단어를 합쳐서 생각해 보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의 있는 모습으로 겸손하게 나아가서 우리의 가장 가치 있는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예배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예배하고 있나요?
만약 그러지 못했다면 이러한 의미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서 오늘 이 시간부터 이렇게 예배할 수 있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을 본격적으로 살펴보면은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에서 사마리아 땅에 계시는데 이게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당시 팔레스타인 지역의 지도입니다. 아래에 보면은 사해 옆에 유대 지방이 있고 가운데에 보면은 요단강 옆에 사마리아 지방이 있고 위에는 갈릴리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 유대 지방과 갈릴리 지방은 유대인들이 많이 살고 있었어요. 가운데 사마리아 지역에는 어떤 사람들이 살고 있었을까요? 네, 사마리아인. 우리 친구들도 사마리아인을 들어봤죠? 가운데에는 사마리아인들이 살고 있었고 아래, 위에는 유대인들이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은 굉장히 싫어해요. 굉장히 무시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 화살표처럼 유대 지방에서 갈릴리 지방으로 갈 때 화살표처럼 가면 굉장히 짧고 또 쉽게 갈 수 있는데 유대인들은 이렇게 요단강을 건너서 빙 돌아가곤 했어요. 이게 유대인들이 일반적으로 사마리아인들을 대하는 방식, 사마리아인들이 사는 땅을 대하는 방식이었습니다. 네, 예수님께서도 유대인이셨죠. 그래서 삥 돌아가실 수도 있었는데 요한복음 4장에서 예수님께서는 그냥 사마리아 땅을 가로질러서 가십니다. 이것은 굉장히 파격적인 일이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냥 가로질러서 가실 뿐만 아니라 중간에 수가성이라는 곳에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한 여인을 만나셔서 대화를 나누시게 됩니다. <clears throat> 이 그림처럼 우물가에서 여인과 만나셔서 대화를 나누시는데 여인이 대화를 나누다가 아, 예수님께서 진짜 보통 사람이 아니신 것 같다. 하나님의 뜻을 잘 아는 선지자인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고 예수님께 예배에 대해서 질문을 하게 돼요. 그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인데요. <clears throat> 여인이 무엇이라고 질문을 하냐? 자, 4장 20절 말씀을 보면 여인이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어요. 근데 유대인들은 여기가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예배해야 한다고 주장하는데 도대체 어디서 예배하는 것이 옳은가요? 이렇게 여인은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자, 여인이 말하는 이 산이라는 곳은 중간에 있는 여기 중간에 초록색 동그라미로 되어 있는 그리심산이라고 되어 있는 곳입니다. 사마리아인들은 이 그리심산에서 예배하고 있었어요. 자신들의 방법으로 예배를 하고 있었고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 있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를 하고 있었어요. 자, 그러면 어디서 예배해야 할까요? 그래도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서 하는 것이 맞죠? 우리가 예루살렘을 더 많이 들어봤으니까.
거기서 예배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요한복음 4장 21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이 산도 아니고 예루살렘도 아니고 아닌 당신네들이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올 것이요. 아멘. 네. 이 산도 아니고 예루살렘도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 산, 예루살렘 둘 다 장소가 중요하지 않다. 지금 우리 상황에 대입해 보면 우리가 교회에서 함께 예배하지 못하더라도 교회만이 아닌 다른 곳, 우리가 가정에서도 학교에서도 어디에서든지 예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니까 어디에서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예배해야 할까요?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 24절 말씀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나 참되게 예배하는 사람들이 영과 진리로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올 것인데 지금이 바로 그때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배하는 사람들을 찾고 계시오. 하나님께서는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만 하오. 아멘. 네. 참되게 예배하는 것이 뭐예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고 계신데요. 그리고 하나님은 영이시래요. 그래서 예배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된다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 친구들 중에서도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고 계세요. 그럼 하나님이 영이시라는 게 뭐죠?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이 도대체 뭐죠? 우리가 이렇게 질문을 당연히 던져봐야겠죠. 이것은 굉장히 어려운 내용이기도 합니다. 사실 간단하진 않아요. 깊이 들어가면 굉장히 많은 설명을 해야 하지만 오늘은 정말 간단하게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리하면 이것이에요. <clears throat> 우리는 하나님께서 영이시니까 영이신 하나님께 예배하는데, 자, 앞서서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이 산도 아니고 저 산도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영이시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영이시라는 것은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장소에 구애받지 않는 분이시라는 것이에요. 항상 어디에서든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 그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영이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이 바로 이런 의미인데, 우리는 바로 이러한 하나님을 믿으며 그 하나님께 예배해야 한다는 것이 바로 영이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친구들이 예배하고 있는 바로 그 교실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함께 계세요.
우리는 그 하나님께 지금 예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은 이렇게 바꿔서 쓸 수 있습니다. 진리의 성령 안에서 예배하는 것이다. 자, 진리의 성령 안에서 예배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했다면 우리 안에는 성령님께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그러한 성령님의 도우심 안에서 예배하는 것, 나의 힘으로는 하나님 앞에 집중하기 어렵고 나의 힘으로는 온전히 예배할 수 없지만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기에 그 도우시는 힘을 힘입어서 하나님 앞에 집중하고 온전한 모습으로 예배하는 것이 바로 영과 진리로, 진리의 성령 안에서 예배하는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이렇게 예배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것 어렵죠. 우리가 수많은 핑계를 댈 수 있어요. 우리가 온라인 예배를 잘 드릴 수 없다는 핑계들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 우리가 예배하기 힘들 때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세요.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제 안에 계신 성령님, 제가 예배하는 것이 힘이 듭니다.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것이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저를 도와주세요. 제가 온전히 예배하고 싶습니다. 저를 하나님께로 이끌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고 구할 때 우리가 이렇게 영과 진리로 예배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 가운데서 예배할 수 있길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잘 아는 나는 예배자입니다라는 찬양이 있죠. 지금 그 찬양의 가사가 여기 나와 있는데 이 찬양의 가사는 어디서나 하나님을 바라면서 나의 온전한 마음을 드리면서 예배하겠다는 가사입니다. 이 찬양의 가사처럼 우리 친구들 예배할 수 있길 바랍니다. 집중이 잘 되지 않는다고, 때때로 예배 드리는 것이 재미가 없다고, 다른 것을 하고 싶다고 예배하는 것을 소홀히 여기거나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하는 것을 못한다고 단정 짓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기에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든지 우리를 도우시는 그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자들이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믿음 가운데서 날마다 성령님의 도우심 가운데서 예배하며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예배자가 되는 모든 수정학교 여러분 되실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렇게 채플의 시간 허락하여 주시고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예배하게 하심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처럼 우리가 영이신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이 될 수 있길 원합니다. 항상 어디에서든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며 그 하나님께 우리가 때때로 집중하기 어려울지라도 성령님께 구하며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이끌어 주시는 것들을 경험하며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길 기도합니다. 하나님, 날마다 우리에게 이러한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예배자로서 바로 서갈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세요. 그렇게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실 것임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